네, 특히 이번 총선은 그 어느 때보다 이 주식시장과 투자자들의 관심이 컸습니다. 하지만 집권 여당이 참패하면서 정부가 주도하고 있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과 이 금융투자소득세 폐지가 추진 동력을 잃게 됐습니다. 특히 핵심적인 세금 감면 정책들이 이 부자 감세 프레임에 갇히지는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희연 기자입니다.
정부가 강력하게 밀어붙였던 밸류업 프로그램. 이 기대감으로 올랐던 대표적인 저 PBR주들은 선거 결과를 받아들자 파란불을 켰습니다. 흥국화재와 삼성생명, JB금융지주, 미래에셋증권 등 금융주들이 대거 약세를 나타냈고 SK와 LG 등 지주사 역시 하락을 면치 못한 가운데 현대차와 기아만 오름세를 지켰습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자사주 소각 시 법인세 감면 등 밸류업 유인책에 대해 야당이 세수 부족과 부자 감세를 이유로 반대하고 있고 상속세 부담 완화는 논의조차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함께 제시된 금융투자 소득세 폐지, 개인 종합자산관리계좌 세제 혜택 확대 등도 난항이 예상됩니다. 증권가에서는 일단 밸류업 정책의 추진 동력은 다소 약화되겠지만 지수를 끌어내릴 악재는 아니라면서 밸류업 역시 중기 방향성은 유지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입법 체계를 바꾸면은 올해 내에 그게 뭐 지수 레벨을 더 올리는 요인이 되겠지만 그게 없다고 해서 시장이 여기서 빠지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ROE가 더 개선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또 중요한 것 같아요.
개인 투자자만 1,400만 명이 넘는 상황에서 여야가 협의를 통해 입장 차이를 좁혀나갈 것이란 긍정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키움증권은 본질적 취지가 낮은 주주환원 문제 개선을 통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있는 만큼 초당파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고 판단했고, 신영증권과 NH투자증권도 단기적으로 정책 지속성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겠지만 양당 간 합의가 이뤄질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전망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 역시 밸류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업들의 자율에만 맡길 수 없다며 적절한 참여를 유도하는 정책을 정치권이 마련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율적인 것이라고 하긴 하지만 인센티브가 뒷받침이 돼야지만 기업들이 가장 바라는 것은 세제 혜택이라고 보여줄 것인데 여야가 좀 머리를 맞대고 좋은 방안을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 꺼내든 밸류업 지원 방안이 단기 테마로 사라지지 않도록 22대 국회는 여야를 불문하고 상장 기업의 가치 제고와 국민들의 재산 증식에 힘을 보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한국경제TV 조연입니다.